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때로는 가장 오해하기 쉬운 주제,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에 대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잠시 손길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 누르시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하나하나가 진리의 빛을 어두운 곳에 전하는 귀한 등불이 됩니다. 이 영상을 함께 나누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로 인해 우리는 그의 제자로서 특정 관습이나 율법의 굴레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어떤 이들은 스스로를 다시 얽매려 하고 또 어떤 이들은 그 자유를 오해하여 방종에 이르게 될까요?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피해야 할 두 가지 흔한 극단적인 태도는 무엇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은 영원한 영향력을 가집니다. 지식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 수 있지만 사랑은 우리를 세웁니다. 고린도전서 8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 원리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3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만약 누군가 우리에게 1절과 2절, 즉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라는 말씀을 읽어주고 그 다음 구절을 완성해보라고 했다면 우리는 아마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가 바로 진정으로 아는 사람이다. 하지만 바울의 대답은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도 아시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의 삶에 사랑을 피워내는 진짜 지식, 참된 앎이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신다는 그 놀라운 사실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진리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평생을 바쳐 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쌓는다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광대하심 앞에서는 작은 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경이로운 신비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군중 속에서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려내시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알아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을 낳는 지식의 근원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9절 말씀처럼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는 진리 위에 우리의 믿음이 굳건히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가치 있는 지식은 단순히 방대하고 정확한 정보의 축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충만하고 그 사랑과 하나 된 지식입니다. 신명기 6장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명하신 것을 기억하십니까? 이 말씀을 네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머리가 아니라 마음에 새기라는 명령입니다. 우리는 아이들의 머릿속에 지식을 억지로 주입할 수는 있습니다. 그들이 어릴 때는 어느 정도 우리의 뜻대로 행동하도록 강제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올바른 지식을 전달해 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본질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지식, 교회가 필요로 하는 지식, 그리고 우리가 신앙 공동체 안에서 어렵고 분열을 일으킬 수 있는 문제들을 지혜롭게 다루기 위해 필요한 지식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깊이 결합된 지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자유를 어떻게 행사할 것인가 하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우리의 행동 기준은 내가 가진 우월한 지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는 그 깊은 관계에서 비롯된 형제자매를 향한 따뜻하고 사려 깊은 사랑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중 스스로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은 참으로 어려운 도전입니다. 지식은 힘이고 영향력이며 때로는 다른 사람을 위협하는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식은 사람들이 믿지도 않는 삶의 방식을 따르도록 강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지식과 무지를 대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지식과 사랑을 대치시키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아니라면 누가 이런 놀라운 통찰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요한일서 4장의 말씀은 이 진리를 우리 마음에 확고히 새겨줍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형제자매를 향한 사랑으로 반드시 나타나야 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 열쇠는 지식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그리고 우리의 자유의 한계를 정하는 것 또한 지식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말입니다. 지식은 우리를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하여 교만하게 만들지만 사랑은 우리를 견고하게 세워줍니다. 그리스도인의 책임이 믿음 안에서 세워지는 것이라면 우리는 당연히 우리를 세우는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물론 이것이 지식이 불필요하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은 결국 바리새인과 같은 오만함으로 이어지고 지식이 없는 사랑은 감상적인 동정심에 머물고 맙니다. 우리가 받은 지식과 사용하는 지식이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기 위한 유일한 길은 우리의 자유의 한계를 정하는 것이 바로 사랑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원리가 우리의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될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한 성숙에 이르는 길은 단순히 나의 유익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함께 돌아볼 때 비로소 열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숙함이 있어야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깊은 주제를 제대로 다룰 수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것에 대해 흑백 논리로 명시적인 목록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어떤 것들은 반드시 우리 삶에 있어야 한다고, 또 어떤 것들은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아주 명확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는 성경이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는 광대한 회색 지대가 존재합니다. 흥미롭게도 대부분의 신앙 공동체에서 가장 격렬한 논쟁이 벌어지는 곳이 바로 이 회색 지대입니다. 명백하고 핵심적인 진리가 아니라 주변적인 문제들이 논쟁의 중심이 되어버리고 그 결과 정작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들은 뒤로 밀려나게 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다루었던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 문제는 사실 더 큰 질문으로 들어가는 열쇠에 불과합니다. 그 질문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금지하지 않은 행동에 대해 나의 자유는 어디까지 허용되는가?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서 바울은 우리가 자유를 얻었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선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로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자유에는 제약이 따릅니다.
그 제약 중 하나는 바로 우리 형제자매들과의 관계 속에서 발견됩니다. 고린도전서 8장 9절은 경고합니다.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우리의 자유는 진짜이지만 그 자유를 사용하는 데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지식은 언제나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이 아닌 지식만을 기준으로 행동한다면 우리는 교만으로 부풀어 오를 수는 있어도 결코 영적으로 성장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이 좁고 험한 산길을 걸을 때 우리가 빠지기 쉬운 두 개의 깊은 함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함정의 이름은 율법주의입니다. 이것은 개인과 교회 전체가 아주 쉽게 빠질 수 있는 위험한 구덩이입니다. 율법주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것을 규칙과 규정의 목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곳에는 성경의 원리를 삶의 현실에 유연하게 적용하려는 노력이 없습니다. 오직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의 정교한 목록만 존재할 뿐입니다. 이런 공동체 안에서는 영성이란 그들이 만든 규칙 목록을 얼마나 잘 준수하느냐에 따라 판단됩니다. 결과적으로 사람들의 삶은 자유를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차가운 율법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들은 목록에 있는 것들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 자신이 영적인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아내를 무시하고 자녀에게 함부로 대하더라도 그것이 그들의 금지 목록에 없다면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율법주의는 자유를 질식시키고 양심을 혼란스럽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하고 성령의 능력을 소멸시킵니다. 그것은 저주와도 같습니다. 그 좁은 산길 반대편에는 또 다른 깊은 함정이 있습니다. 그 함정의 이름은 방종입니다. 이것은 율법주의의 정반대 극단입니다. 이 구덩이 안에서는 모든 것이 허용됩니다. 자유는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이라고 여겨집니다. 모든 것을 자기 양심의 소리에 따라 판단하고 내 양심에 괜찮다고 느껴지면 무엇이든 할 자유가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생각은 나는 십자가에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용서받았으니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이미 용서받았고 그러니 마음껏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끔찍한 자기 합리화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자유에 대한 끔찍한 오해요, 성경 진리에 대한 심각한 왜곡이며 이단적인 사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할까요? 우리는 율법주의와 방종이라는 양극단의 함정을 피해 야고보서 1장 25절이 말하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위에 서야 합니다. 여기에는 위대한 역설이 존재합니다. 한 찬송가의 가사처럼 주여, 나를 당신의 포로로 삼으소서. 그리하면 내가 자유하리이다. 내 칼을 당신께 바치도록 강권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승리하리이다. 진정한 자유는 내가 원하는 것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매인받을 때 발견되는 해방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우리를 형제자매를 향한 사랑으로 이끌어갑니다. 바로 그 사랑이 우리가 무엇에 예라고 말하고 무엇에 아니오라고 말해야 하는지를 결정하게 합니다. 규칙 목록이 아니라 성경적인 사랑의 명령에 따라서 말입니다. 당신이 가진 신학적 지식이나 성경 지식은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결코 다른 사람을 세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유를 행사할 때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의 자유로운 행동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있는가? 나의 자유를 통해 다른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더 강건해지고 있는가? 나의 형제자매들이 나를 아는 것을 기뻐하고 있는가? 수많은 규칙과 규정이 있는 교회에 속해 있는 것이 어쩌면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도전은 성경의 원리를 구체적인 삶의 문제들에 사랑으로 적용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길이 바로 생명의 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받은 자유를 지식의 교만으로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 안에서 지혜롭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율법주의의 차가운 감옥과 방종의 무질서한 혼돈 사이에서 오직 주님께 매인받아 얻는 참된 자유의 길을 걷게 하소서. 저희의 삶이 저희 자신뿐만 아니라 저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